요 MCP 서버인지 MCP 클라이언트인지 요 개념을 잘 아셔야 되고요. 요즘에 이 MCP 클라이언트도 굉장히 종류가 많고요. MCP 서버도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이건 통신 규약이기 때문에 어떤 프로그램이든지 요 MCP 통신 규약만 준수한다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십니다. 도커는 이제 packaging 해가지고 저희가 서비스 할 때 이용하는 거고요. MCP는 이 서버 자체가 이미 구축이 돼 있고 요 인공지능하고 소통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통신 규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클로드 데스크탑을 한번 볼 건데요. 클로드 데스크탑은요, AI Assistant를 데스크탑에서 사용할 수 있게 MCP를 통해서 내부 시스템이나 로컬 파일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클로드를 접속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이 클로드 데스크탑 버전, 그 다음에 웹에서는 claude.ai. 아이고, <laughs> 오타가 났네요. 네. 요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. claude.ai 사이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우리가 웹브라우저를 이용해서 클로드 회사로부터 소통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저희가 이 웹브라우저라는 도구를 통해서만 접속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클라이언트가 여기 보고 있는 이 코멧 브라우저가 클라이언트가 되겠죠. 하지만 데스크탑 프로그램 이용하시면 이 데스크탑 프로그램 자체가 MCP 클라이언트가 되면서 여기에다가 다양한 이런 MCP 도구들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지금 제가 MCP 도구를 엄청 많이 깔아놨는데요. 이거는 맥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맥북을 사세요. <laughs> 그래서 문서 작성이나 뭐 이메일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요약해서 여러 가지 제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무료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유료가 기능이 더 많습니다. 무료는 사용하시다 보면 5시간 후에 만나요라고 메시지가 나오시면 잠시 꺼두셨다가 커서로 갔다가 다시 오시면 됩니다. 커서에서도 활용 가능하고요. 커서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